뭔가 여러분이 너무 크게 응원해 주셔가지고 제가 힘을 너무 많이 썼나 봐요. 저랑 노는 거 재밌어요? 재밌어요? 오늘 기억할 거예요? 진짜예요? 좋아요. 어, 여러분들 저 온다고 했을 때 뭔가 여러분이 기대하고 있던 노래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 그 노래가 아직 안 나왔죠? 네! 여러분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? 네! 뭐라고요? 뭐라고? 맞아요. 아직 그 노래가 안 나왔거든요. 자, 나오면 다 같이 따라 불러줄 수 있죠? 네! 마지막 노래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여기서 있는 힘껏 같이 불러주시면 좋겠어요. 따라 부를 준비 됐죠? 뒤에 분들도 다 되셨죠? 오케이, 노래 주세요.